바다와 인접한 포항 흥해의 칠포리. 마을 남쪽에 위치한 곤륜산 자락에는 청동기 시대로 추정되는 고인돌 십여 기가 있습니다. 선사시대 고인돌 연구를 하고 있는 김일권 박사는 특히 이곳 칠포리에 관심이 많습니다. 바로 돌에 새겨진 이 별자리 구멍 때문이죠.
아, 이렇게 이제 바위 구멍을 크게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또 이렇게, 아, 이 구멍 사이를 잇는 연결선을 지금 그려두고 있죠.
이곳에선 바위에 새겨진 별자리 구멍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 이런 별자리는 비단 칠포리에서만 발견되는 건 아닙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대청댐 건설 시 충청북도 청원군에서 대규모 고인돌 유적이 확인됐습니다. 고인돌과 함께 수많은 구멍이 새겨진 돌판도 발견됐죠. 기원전 오백 년경 북반구의 가을 하늘을 그린 돌판엔 북두칠성 작은 곰자리가 새겨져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별자리 돌판입니다. 칠포리 별자리 바위 인근 김일권 박사가 또 다른 별자리 바위를 찾습니다.
이렇게 우거져 있는 소, 수풀 속에 바위가 있는데 이게 지금 고인돌 바위로 추정되고 있고요. 여기는 현재, 아, 보시면은 이 북두칠성의 머리 모양 하나, 둘, 셋, 넷, 아, 아주 크고 뚜렷하게 이제 파놨죠. 아, 이게 이제 바위 면에 있다 보니까 여기는 직선형으로 처리했고요. 여기 이제 북두칠성, 아, 별자리를 새긴 이제 분명한 자료가, 아, 됩니다.
바위에는 국자 모양의 북두칠성이 선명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수천 년 전 하늘의 별은 이렇게 지상에 내려왔습니다. 이 북두칠성에 관해선 많은 얘기가 전해지는데 그중 하나를 만나볼까요? 옛날에 솜씨가 그리 좋지 않은 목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집을 크게 잘못 짓는 바람에 화가 난 집주인과 아들에게 쫓기게 되었답니다. 그 모습이 바로 북두칠성이 되었다고 하네요. 참 흥미로운 이야기죠. 청주의 보현사입니다. 사람의 이치와 행동을 관장하는 보현보살의 이름을 딴 사찰이죠.
사찰의 대웅전 뒤에는 삼성각이 있습니다. 해와 달 그리고 칠성신을 모시는 곳이죠.
여기에 가운데에 있는 이 분이 치승광 여래불이라는 부처님이고, 여래불. 그리고 이제 여기가 아, 좌보처에 이제 일광보살, 우보처에 월광보살, 이렇게 해와 달을 가리켜서 갖고 이제 위에 있는 분들이 북두대성 칠원성군이라고 칠성을 예, 저기 한 겁니다.
우리 민족은 하늘의 별을 인간의 수명 장수를 기원하는 신앙의 대상으로 믿어왔습니다. 우리가 칠성님께 비나이다 라고 기도할 때의 칠성이 바로 이 칠성신이죠. 칠성신은 다름 아닌 북두칠성을 일컫습니다.
해와 달을 운용하기 위해서 우리 인간의 삶을 통제하는 그러한 그 배후에 바로 그 칠성님이 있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칠성님이 하는 일이 바로 어떤 그 조정자의 역할, 신의 역할, 이런 걸 한다고 보는 거죠. 이제.
많은 별들 가운데 우리 민족과 가장 가까웠던 별, 북두칠성입니다. 일찍이 우리는 별을 보며 앞날을 다스렸죠. 북두칠성은 사람의 죽음을, 그리고 삼태성은 영웅의 탄생을 점쳤습니다. 또한 남두육성은 수명을 연장해주는 별로 믿었었죠. 포항 칠포리 인근의 신흥리 마을. 비가 오면 바위 틈으로 물이 소변줄기처럼 흐른다고 해 오줌바위로 불리는 곳입니다. 김일권 박사는 이곳에서도 아주 독특한 별자리를 발견했죠.
여기 보면 이게 가운데 축 정도 되죠. 원, 원심, 원의 중심. 여기에서 하나, 둘. 그리고 여기도 하나, 둘. 또 여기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둘 있죠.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지금 되고 이렇게 됩니다. 십자 모양이 있고 그리고 원이 있죠. 아, 이거 우리가 이제 어릴 때부터 많이 놀던 윷놀이판, 아, 아닙니까?
이 가운데 있는 중심점을 북극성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스물여덟 점을 아, 북두칠성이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또 동서남북 한 바퀴 도는 사방이 사계절로 도는 것을 어느 순간에 포착을 했을 때, 예, 이제 바로 이제 그것을 어, 꺾어 놓고 하면은 이런 구조로 나올 수 있죠. 구조상으로. 예, 그래서 어, 바로 이제 북극성을 두고 북두칠성이 이런 방향으로 돕니다. 이제 아, 운행하는 모습을 구조화시킨 게 바로 우리의 놀이판이 아닌가 생각되고,
북두칠성이 북극성 주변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형상화했다는 윷판. 이는 별의 움직임을 모식화한 우리 민족 최초의 운행도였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반도에서만 발견되는 윷판 별자리엔 고대인들의 독특한 우주관이 담겨 있었던 거죠. 사람들은 왜 북두칠성을 바위에 새긴 걸까요?
구, 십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어, 팔, 구. 어, 현재 이 바위 그림 이 형태 상으로 볼 때는 정확하게 북, 어떤 북쪽 방향을 가리키고 이제 이러진 않습니다만은 이 북두칠성 자루 방향을 보고 어, 이게 또 계절이 언제인지 시간이 언제인지 추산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현재 이 자루의 방향을 보면은 지금 서남쪽, 남쪽에 가까운 좀 꺾어졌다 보면은 인데, 이게 이제 어, 남쪽으로 북쪽 자루가 향할 때는 한여름이 되죠. 한여름철에 어떤 그 북두칠성의 방향을 보고 새겼다, 뭐 이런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계가 없던 시절, 북두칠성은 시간과 방향을 정확하게 알려주던 좌표 역할을 했습니다. 뱃길을 안내하는 등대와도 같았죠.
첫째, 육지보다는 바다가 별이 정확하게 보입니다. 산이 가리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바, 별을 읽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다의 별자리는 바로 그게 이 방향을 알려줍니다. 별은 천문학의 기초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옛날 어민들은 천문학자입니다. 그 자체 살아있는 천문학자들입니다.
우리 민족은 이천 년 이상 꾸준히 별자리를 관측하고 기록했던 천문 왕국이었습니다. 별은 미래를 예측하는 신앙이었고 농경사회에서 빼놓을 수 없었던 길잡이 역할을 했습니다.